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어떤 실험을 주제로 할 거냐면, 자, 이 미라지 파브닐의 링을 그나마 효율적으로 써보기 위해서 어떤 실험을 할 거예요. 자, 미라지 파브닐이 생각보다 좀 어택형으로도 미흡하고 스태미너형으로도 미흡하기 때문에 2D 섀시를 채용해서 그래도 한 가지만은 잘하게 하려고 이 역회전 대응용으로 라이즈 드라이버를 채용해서 단 한 방향만은 확실하게 잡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한번 해봤어요. 먼저 이 세팅으로 동회전은 잡을 수 있는지 실험해 보겠습니다. 2D 섀시의 특성상 배리어가 가지는 마찰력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도는 베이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. 아, 역시 <laughs> 얼마 돌지도 못하고 그냥 답이 없어 보이네요. <laughs> 2D 섀시의 원리가 어떤 거냐면은, 여러분 장난감 선풍기에다가 손가락 대보신 적 있죠? 어때요? 손가락 대면 그냥 멈춰버리죠? <laughs> 그 원리예요. 그냥 같은 방향에 대해서는 장난감 선풍기가 고작 손가락 댔을 정도로 멈춰버리듯이 같은 원리를 적용받고요. 반대로 역회전일 때는 상대방 베이가 조금 더 돌도록 배리어를 밀어줘서 스태미너가 조금 더 상승을 하겠죠. 자, 여기서 2D 섀시가 역회전을 상대로 가지는 이점, 웬만한 공격에도 배리어가 상대의 공격을 흡수하는 힘 때문에 오버가 잘 안 나요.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은 어차피 이제 배리어를 씀으로써 상대방의 공격은 많이 무효화가 되며 오버 피니시를 면할 수 있다. 버스트를 면할 수 있다. 그리고 상대방의 공격을 자기 스태미너로 만드는 능력도 나쁘지 않다.
그나마 미라지 파브닐을 최대한 쓸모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해본 조합이고요. 특히 오버피니시에 대한 면역력이 굉장히 높아요. 아, 카운터까지. 카운터 능력은 솔직히 이거는 운인 것 같아요. 지금 2D 셰시가 공격을 흡수하는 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동으로 카운터를 이렇게 날릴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거예요, 아마. 거의 역회전에 대한 스핀 피니시 따내기용으로 써야 될 세팅이고요. 그나마 지금 나온 슈퍼킹 베이들의 파츠들 중에 가장 쓸모가 없었던 미라지 파브닐과 2D 셰시의 활용처를 현명하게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물론 동회전이 걸리면 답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<laughs> 3on3든 5on5든 서로의 베이를 공개하지는 않은 상태로 배틀을 할 거기 때문에 조커픽으로서 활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